안녕하세요. 쪽집게 최보살이 양력 10월달 닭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삼재 중이죠. 다 누울삼재, 내년에는 나가는 삼재. 이렇게 누울삼재에 닭띠 10월달에 닭띠 여러분들 다 이번에는 다 어떤 거든 다 그 뭔가 그 내가 원하는 게 조금은 답답할 수 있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터져도 상반기에는 슬쩍 터지고 중반기에는 좀 터져서 또 월말 되면은 시원하게 쭉쭉 뻗어나간다, 이렇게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. 이 10월 달에 안 들어오던 미수금, 수금이 조금씩 들어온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이 부부간에는 다툼수가 있으니까 좀 조심하셔야 되고요. 또 연인 간에는 약간의 다툼이 있고 약간의 말다툼이 있고 약간의 신경전이 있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오늘 이렇게 쪽집게 최보살이 다 이렇게 닭띠 여러분들은 마음의 문을 열고 조금 그렇게 그동안 그 애달프고 힘들었던 거 또 이제 10월 달에 슬쩍 문이 열려서 괜찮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또 이 닭띠 여러분들 보면은 이렇게 미용 쪽에 관련해서 있으신 분들이 많고, 또 카페를 운영하시는 주인 여사장님들이 많고, 또 의사, 약사, 병원 쪽에 그쪽 관련해서 이렇게 계시는 분도 많고, 동물병원 운영하시는 분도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. 또 금호빵이나 기술계통에도 이 닭띠 여러분들이 지고지순하게 한 가지에 올인하면 아주 잘하는 사람인데, 이 부부간에 가정에 다툼수가 있으니 조심하시라고 했죠. 작은 불씨로 인해서 온 산이 불타듯이 부부간에도 이렇게 칼로 물백인데 그 작은 것 때문에 서로 고집을 부리면 아주 큰 산을 태우듯이 큰 싸움이 벌어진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가 있잖아요. 닭띠 여러분들은 굉장히 꼼꼼해요. 꼼꼼한데 이 남자 닭띠들은 좀 지속력이 강해서 죽기 살기로 좀 이렇게 여자한테 올인하는 경우가 많고, 지가 죽는지 모르고 아주 즐기는 그런 의존형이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
여자 닭띠는 좀 자기만 나만 좀 위해줘라. 응? 나만 위해주면 그만이다. 다른 거 없다. 내가 원하는 것만 해줘라 하는 스타일이고, 또 여자 닭띠 여러분들은 서비스 정신이 좀 적다. 나만 똑똑하면 되고 나만 안 죽으면 되고 나만 멋지면 괜찮다. 자기 멋대로 조금 이렇게 하는 나만 올인하는 경우가 강하게 들어있습니다. 또 이 닭띠 여러분들 또 궁합적으로 볼 때요, 띠상으로 볼 때 쥐와 닭이 만나면은 조금 피튀깁니다. 그래서 쥐와 닭이 만나면 조금 힘들어지고요. 또 쥐와 닭이 만났을 때 여자가 쥐띠다 그러면 남자가 닭띠다 그러면 쥐띠와 여자는 서로 결혼하면 어렵고요. 또 이 띠가 둘이 이렇게 만나면 서로가 상생하지 못하고 같이 죽자 하는 식으로 결국에는 왼수로 끝나게 되는 거고요. 또 이 닭띠 여러분들이 잘 맞는 띠는 용띠, 뱀띠, 소띠입니다. 그런데 이제 이거는 이제 이렇게 띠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이제 안 맞는 띠는 닭과 안 맞는 띠는 토끼띠, 충이기 때문에 어렵고, 또 닭하고 범은 서로 으르렁거리고, 또 닭과 닭도 안 맞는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이 닭띠 여러분들이 아주 지고지순해서 한 사람에게 올인하는 게 많습니다. 그래서 한 남자를 알면 그 사람밖에 모르는 그냥 나는 아무것도 안 보여, 너밖에 안 보여, 이런 스타일이 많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닭띠 중에 우리가 자 신유생 닭띠 삼재지만 다 좋은 쪽으로 이동을 하고요. 또 삼재지만 무난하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올 하반기에 괜찮고 내년에도 괜찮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닭띠 중에 가장 꼽는 띠가 신유생의 닭띠가 괜찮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, 오늘 마지막으로 또 이렇게 쪽집게 최보살이 말씀드리고 싶은 건 삼재는 삼재이니 너무 긴장감을 풀지 마시고요. 또 요즘에 코로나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역병 이렇게 해가지고 나라가 시끌시끌한데 요즘 그래도 잘 나가는 게 치킨입니다. 밤 장사가 끝내주고 잘 되는 게 치킨이고 앉아서 가만히 받아먹는 그런 세상이 됐어요. 움직이지를 못하니까. 그래서 요즘 호프의 치킨이 불나고 배달 음식이 잘 되고, 또 뉴스 보셨죠?
서울에서 문 닫아서 노래방 천안 두정동이 발칵 뒤집어졌잖아요. 잘 된답니다. 그래서 안 되는 사람도 있다면 또 잘 되는 사람도 있더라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10월 달에 이 그 기상 이변으로 인해서 조금 그 천식기 있는 어르신들 좀 병이 깊어질 수 있으니 그 천식기 있으신 분들은 몸관리 특별히 잘 하시고 신경 쓰시라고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 한 번 더 콕콕 집어드리고요. 양력 10월달 잘 지나가야 또 다음 달이 또 무난하게 또 갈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고요. 또 이 닭띠 여러분들 음력 4월생 여러분들 좀 컨디션이 안 좋을 수 있고 좀 스트레스가 10월 달에 극에 달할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니까 음력으로 4월생 여러분들은 10월달 조심해서 넘어가시라고 한 번 더 콕콕콕 말뚝을 박습니다. 건강하시고요. 무엇보다도 건강이 최고입니다. 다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 유튜브에서 자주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